네, 앞으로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자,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생명체엔 물이 필요하듯 사람에겐 사랑이 필요해. 몸이 아플 때도 마음이 아플 때도 사랑이 없으면 명약도 백해무익. 사랑만이 묘약. 악어의 눈물, 악어의 콧물 흘리지 말고 사랑의 눈물 흘리며 사랑으로 보듬고 사랑으로 쓰다듬으면 몸도 건강, 마음도 건강. 사랑은 생명의 원천.
감사합니다. 멋진 시낭송 해주셨습니다. 한 번 더. 네. 음악.
샤론의 꽃, 청담 장윤숙. 꽃보다 아름다운 꽃이여, 그대와 사랑을 속삭일 때면 바람 소리가 들리고 해 저무는 소리가 들린다. 밤하늘의 별들은 청청이 마중하고 달님은 부끄러워 부끄러워 구름 속에 숨었구나. 꽃보다 아름다운 꽃이여, 지난날 돌아보니 청담의 맑고 푸른 연못가에서 풍림의 아름답고 아늑한 시와 이야기가 있다. 꽃보다 아름다운 꽃이여, 자주 볼 수 있다고 사랑을 아껴보질 않았는지, 우정을 가벼이 생각지를 않았는지 돌아보는 시간. 꽃보다 아름다운 꽃이여, 그대와 사랑을 속삭일 때면 바람 소리가 들리고 해 저무는 소리가 들린다. 밤하늘의 별들은 청청이 마중하고 달님은 부끄러워 구름 속에 숨었구나. 꽃보다 꽃보다 아름다운 샤론의 꽃이여, 내가 죽어서도 영원히 사랑할 불변의 꽃이라.
박수. 감사합니다.